김다현, 처음 밝힌 화려한 무대 뒤 숨겨진 진실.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가족까지 모든 것을 희생. 충격적인 고백에 팬들 눈물. 그녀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수많은 이들의 가슴 한켠에 따스한 미소와 설렘이 피어오른다. 오랜 시간 동안 국민소녀라는 찬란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눈부신 조명 아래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외면 뒤에 감춰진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나 환상적인 연예계 생활을 넘어선 깊은 상처와 치열한 고뇌의 기록이었다. 최근 라디오를 통해 공개된 그녀의 충격적인 고백은 오랜 세월 숨겨왔던 진실이 한순간에 드러나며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다. 어린 시절부터 김다현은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과 헌신 속에서 자라났다. 그녀의 아버지는 언제나 진실과 겸손을 인생의 근본으로 여기며 딸에게 삶의 바른 길을 가르쳤고, 어머니는 따뜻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로 가족을 지켜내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그러한 가정 환경은 그녀에게 순수함과 청순함을 선사하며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게 한 원동력이 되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무대 위에서의 찬란한 모습과는 달리 그녀의 내면에는 누구도 알지 못할 깊은 어둠과 슬픔이 자리 잡고 있었다. 오랜 세월 동안 팬들 앞에선 언제나 사랑스럽고 당당한 모습으로 모습을 드러낸 김다현. 그러나 최근 진행된 한 기자회견에서 그녀는 자신의 인생 깊숙한 곳에 묻혀있던 비밀들을 조심스레 꺼내놓았다. 그 자리에서 그녀는 평소 공개되지 않았던 가족과의 아픔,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서 그녀를 지켜줄 것만 같았던 사람에게 받은 배신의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한순간의 결심으로 무대 위에 올랐던 그녀는 이제 과거의 아픈 기억들과 맞서 싸우며 새로운 내일을 향한 길을 걷고자 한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히 개인적인 상처를 드러내는 것을 넘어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과 우리 사회가 외면해온 인간적인 고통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다. 많은 이들이 눈물과 함께 고개를 저으며 그녀의 용기에 경의를 표했다. 그동안 세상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웃음을 선사하는 김다현의 모습만을 보았지만 그녀가 실제로 겪어온 가족에 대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잊을 수 없는 배신의 순간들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진실이었다. 그날의 기자회견은 잔잔한 음악과 함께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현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김다현은 평소의 미소를 잃은 채 한치의 주저함 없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꺼내놓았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왔던 날들, 그리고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들 이면에 감춰진 고독과 아픔을 회상했다. 특히 그녀의 인생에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 사건 중 하나는 바로 오랜 시간 신뢰해온 매니저와의 갈등이었다.
한때는 그녀의 모든 것을 함께 나눴던 그 사람이 뒤에서 벌인 일련의 어둡고도 불법적인 거래들이 드러나면서 김다현은 마치 깊은 상처를 입은 채 무너져 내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그 매니저는 팬들과 대중에게 믿음직한 인물로 비춰졌던 인물이었기에 그 배신의 충격은 상상을 초월했다. 김다현은 그동안 자신의 가족의 재산과 명성을 노리며 비밀리에 이루어진 거래에 연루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 자신은 물론 가족 모두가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다고 고백했다. 눈물 어린 목소리로 털어놓은 그날의 이야기는 청중들의 가슴 깊은 곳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그 진실 앞에 말문이 막히고 말았다. 김다현은 그날 비가 내리는 어두운 밤에 홀로 남겨진 자신의 방 안에서 깊은 생각에 잠긴 시간을 회상했다. 창문 너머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슬픔과 눈물의 잔향을 연상시켰다. 그때마다 그녀는 자신이 왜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를 곱씹으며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상처를 함께 바라보았다. 그 긴 밤의 고독 속에서 그녀는 자신에게 가장 큰 상처를 남긴 사람에 대한 배신의 아픔과 동시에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던 그날들의 기억이 떠올랐다. 어린 시절부터 세상의 순수한 모습으로 다가갔던 김다현은 대중의 환호 속에서만 존재하는 아이가 아니었다. 그녀에게는 언제나 가족이 있었고 그 가족을 위해 한순간도 쉬지 않고 노력해온 한 사람의 딸로서의 삶이 자리 잡고 있었다. 아버지의 굳건한 신념과 어머니의 아낌없는 사랑은 그녀에게 삶의 모든 고난을 이겨낼 힘을 주었지만 동시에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어려운 내면의 깊은 아픔을 만들어냈다. 그녀는 지금껏 감춰왔던 그 복잡한 감정들을 한꺼번에 드러내며 과거의 상처와 마주하는 용기를 선보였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로 치부될 수 없는 인생 자체에 대한 치열한 성찰이 담겨 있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조명 뒤에는 수많은 눈물과 고통, 그리고 가족을 위한 헌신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겪어온 어려움은 단순한 개인적 불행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잊고 있던 인간적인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로 다가왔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진솔한 고백에 자신들의 상처와 아픔을 투영하며 한편으로는 깊은 공감과 위로의 눈물을 흘렸다. 한 기자는 김다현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연예계 이면의 드라마가 아니라 한 인간이 겪어온 인생의 진실한 기록이라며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다. 또 다른 언론인은 우리가 알고 있던 국민소녀의 이미지와는 달리 그녀가 숨겨왔던 내면의 고통과 배신의 아픔은 우리 사회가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를 보여준다라고 평하며 이번 고백이 단순한 개인 고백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강조했다.
이처럼 언론과 팬들은 김다현의 고백을 통해 연예인도 한 인간이며 그 누구도 외면해서는 안 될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되었다. 김다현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으면서 그동안 자신에게 보내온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대해서도 깊은 감사를 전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미소 뒤에 감춰진 수많은 눈물과 아픔 속에서도 그녀는 늘 팬들의 따뜻한 시선과 격려 속에서 살아왔음을 고백했다. 그녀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그로 인해 감내해야 했던 아픔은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의 심장을 아프게 하지만 동시에 그녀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는 원동력이 되었다. 팬들은 그녀의 고백을 들으며 자신들도 모르게 눈시울을 붉히며 우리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다는 믿음을 다시 한번 굳건히 했다. 이날 기자회견은 단순히 한 스타의 개인적 고백을 넘어 현대사회에서 성공과 명성이 반드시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수많은 희생과 배신, 그리고 그로 인한 깊은 상처가 자리하고 있으며 그것을 감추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아픔은 언제나 우리 주변에 존재한다는 메시지가 전달되었다. 김다현은 이번 고백을 통해 자신의 아픈 과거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선사하고자 했다. 그녀의 고백에는 자신을 둘러싼 여러 인물들과의 복잡한 관계들이 함축되어 있다. 오랜 시간 함께한 매니저는 단지 단순한 업무상의 파트너가 아니라 그녀의 인생에 깊숙이 자리 잡았던 한 사람이었다. 그가 보여준 이면의 배신은 김다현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그 배신의 아픔은 그녀가 평생 잊을 수 없는 상처로 남게 되었다. 그동안 그녀는 자신의 모든 신뢰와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만큼 그 배신의 고통은 단순한 금전적 손실을 넘어선 정서적 붕괴를 불러일으켰다. 이 과정에서 가족과의 사랑, 그리고 자신이 지켜왔던 무수한 꿈들이 한순간에 흔들리며 그 누구도 감히 예측하지 못했던 결과로 이어졌다. 그러나 김다현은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의지를 잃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에게 닥친 모든 어려움과 상처를 직시하며 앞으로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겠다는 굳은 다짐을 내뱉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슬픔과 분노가 공존했지만 그 이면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인내와 결연한 의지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그 강인한 모습을 보며 앞으로 어떤 역경이 닥치더라도 반드시 다시 빛을 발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삶의 무게와 인간 내면의 복잡한 감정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우리는 때로 화려한 무대 위의 미소에만 집중하여 그 뒤에 숨겨진 깊은 상처와 치열한 내면의 갈등을 잊고 살아가곤 한다. 김다현의 고백은 그러한 사회적 인식을 뒤집어 놓으며 사람들에게 성공과 명성 뒤에 감춰진 인간적인 고뇌를 마주할 용기를 불러일으켰다.
그녀의 고백은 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내면의 아픔과 상처를 대변하는 듯했다. 또한 이번 고백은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많은 이들이 화려한 이미지에만 현혹되어 실제로 그들이 겪는 고통이나 희생에 대해 외면해왔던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김다현이 드러낸 가족을 위한 헌신과 그로 인한 개인의 희생, 그리고 믿었던 이에게 받은 배신은 우리 사회가 너무 쉽게 간과해온 인간다움의 본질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들었다. 그녀는 자신을 둘러싼 수많은 오해와 편견을 한 겹 한 겹 벗어던지며 진정한 내면의 자유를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한 셈이다. 비록 이번 고백이 세간의 큰 충격과 눈물을 자아내었지만 동시에 많은 팬들과 일반 대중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기도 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고백은 앞으로의 길에 있어 한 줄기 빛과 같은 역할을 할 것이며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김다현은 자신이 겪은 아픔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정한 용기와 인간미를 전달하며 무대 위의 화려함과는 다른 또 하나의 빛나는 모습을 선보였다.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이들은 각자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수많은 이야기가 존재함을 깨달았다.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아래 숨겨진 그녀의 고뇌와 아픔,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가족에 대한 사랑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잊고 지내온 따뜻한 인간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김다현의 고백은 단순한 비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오히려 모두가 함께 공감하고 위로받아야 할 보편적인 인간의 이야기가 되었다. 그날의 기자회견이 끝난 후 수많은 팬들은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감동의 메시지를 남겼다. 당신의 용기에 박수를 보낸다. 우리는 언제나 당신 편이다 등의 응원과 함께 많은 이들이 그녀의 내면 깊은 곳에 숨겨진 진실과 그로 인한 고통에 깊이 공감했다. 언론에서는 그녀의 고백을 단순히 연예계 스캔들로만 치부하지 않고 오히려 한 인간의 인생 역경과 성장 스토리로 재조명하며 다채로운 분석을 내놓았다. 김다현은 지금까지 겪어온 수많은 시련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또 다른 빛나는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굳은 결의를 다졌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마주하며 그 모든 상처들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걸음을 내디뎠다. 그녀의 얼굴에 스며드는 묵직한 눈물과 함께 나타난 결연한 눈빛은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인생 여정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동시에 전달해 주었다. 또한 이번 고백을 계기로 연예계 내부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오랜 시간 동안 숨겨졌던 비밀들이 폭로되면서 업계 전반에 걸쳐 신뢰와 인간적인 존중에 대한 논의가 촉발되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스타들이 자신의 아픔과 고난을 숨기지 않고 드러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퍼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용기를 넘어 연예계 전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김다현의 이번 고백은 그동안 겉모습만으로 평가되던 연예인의 이면을 깊이 들여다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동안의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그녀의 진실한 고백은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인간적인 가치를 일깨워 줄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무대는 단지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아래 있는 얼굴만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수많은 아픔과 고난을 딛고 일어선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임을 증명해 보였다. 이제 우리는 김다현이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함께 지켜보며 그녀가 겪은 모든 고통과 배신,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깊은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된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안고 살아가지만 그 상처를 극복하는 힘은 우리 내부에 존재한다는 진리를 일깨워준다. 눈물로 얼룩진 그 한순간의 고백이 오랜 시간이 흐른 후 다시 한번 찬란한 무대 위에 미소로 돌아올 때까지 팬들과 대중은 언제나 그녀 곁에서 변함없는 응원을 보낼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다현의 목소리와 눈물은 많은 이들의 가슴 깊은 곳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 그녀가 밝힌 진실은 단순히 한 스타의 개인적 고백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잊고 있던 진정한 인간애와 서로를 이해하려는 따뜻한 마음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메시지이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역경을 마주하더라도 그 속에서 피어날 새로운 희망과 빛은 팬들과 함께할 것이다. 김다현의 용기 있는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은 아무리 깊은 상처가 있더라도 그것을 마주하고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처럼 화려한 무대 뒤에 감춰진 수많은 이야기들은 때로 우리에게 큰 충격과 함께 값진 위로를 선사한다. 김다현은 이번 고백을 통해 연예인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진실된 사랑, 그리고 배신의 아픔을 여과 없이 드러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와 같으며 많은 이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겪는 희로애락을 대변해주는 듯하다. 팬들은 그녀의 눈물과 고백 속에서 단순히 연예인의 이미지를 넘어서 한 인간의 진솔한 삶의 기록을 보았으며 그 속에서 자신들의 모습을 투영하며 공감과 치유를 경험했다. 모든 어려움과 역경을 딛고 다시 일어서는 그녀의 모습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안겨준다. 김다현이 앞으로 다시 빛나는 무대에 서기까지 그녀가 겪은 고통의 기록은 그 자체로 한 시대의 아픈 역사를 대변하는 증거가 될 것이다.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비극이 아니라 우리가 잊고 지내던 인간적인 본질과 삶의 가치에 대한 성찰을 불러일으키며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오늘날 우리는 종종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이미지에만 집착하며 그 뒤에 숨겨진 수많은 고뇌와 아픔을 잊고 살아간다. 그러나 김다현의 이번 고백은 그러한 우리의 무관심에 경종을 울리는 신호탄과도 같다. 그녀가 드러낸 배신과 상처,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의지는 우리 모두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다. 그리하여 앞으로의 그녀의 행보는 단지 무대 위의 눈부신 조명 아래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겪은 온갖 아픔을 딛고 일어선 강인한 영혼의 이야기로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김다현이 전한 이 충격적인 고백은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 사이에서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으며 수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고 그 속에 숨겨진 진실과 마주하고자 하는 용기를 얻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와 눈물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사회 곳곳에 퍼져나가며 진정한 인간애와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것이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반드시 새벽이 찾아온다는 불변의 진리를 다시금 확인하게 된다. 이처럼 김다현의 고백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한 인간의 삶에 내재된 애증과 사랑, 배신과 희생을 고스란히 담아낸 서사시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에 또 어떤 역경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더라도 그 모든 아픔은 결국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눈부신 빛을 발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이미 그녀의 진솔한 고백을 통해 한 인간의 순수함과 강인함, 그리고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소중한 가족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김다현의 이번 용기 있는 고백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깨달음을 주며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잊지 못할 흔적으로 남을 것이다. 그 빛나는 미소 뒤에 감춰진 수많은 눈물과 아픔, 그리고 가족을 위한 희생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를 일깨워주며 다시 한번 진정한 인간적 가치를 회복하도록 이끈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한편의 위대한 서사시로 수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감동과 희망을 선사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김다현은 이번 고백을 통해 앞으로의 인생에서 반드시 과거의 그림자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빛을 향해 당당히 걸어갈 것임을 약속했다. 그 약속의 눈빛 속에는 이제껏 겪어온 아픔과 배신, 그리고 그로 인해 더욱 성숙해진 한 인간의 강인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녀의 고백이 모든 이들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진정한 용기는 자신이 감당해야 할 상처를 인정하고 그 상처 속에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발견하는 데 있다는 것이다.
오늘날 수많은 팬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낼 것을 다짐한다. 김다현이 보여준 진실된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와 영감을 주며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준다. 화려한 무대의 이면에 숨겨진 깊은 고뇌와 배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어나는 가족에 대한 사랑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감동과 눈물로 남을 것이다.